짐작이지만 샤론 씨는 좀 집중할 때 하면서도 이렇게 분위기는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다라는 생각했어요.
네.
우리 녹음 분위기처럼.
아, 놀 때요?
음.
아, 아니요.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. 그냥 저 혼자 놀아요.
어, 어떻게 혼자 노신다고요?
네.
혼자 뭐 하고 노세요?
그러니까 혼자. <laughs> 맞아, 아니.
어, 안녕, 난 엄지손가락이야. 난 검지야. <laughs> 이러면서 노는 거 아니야? 난 오른손이야. 난 왼손이야.
아니, 그냥 약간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너무 내가 조롱조롱 얘기했네.
놀, 찐따처럼.
아, 샤론 씨 그렇게 놀고 계신 전국의 청취자가 있을 수 있어요. 아, 왜냐면 나, 아, 왜냐면 제가 어머니 아버지가 맞벌이 해가지고 혼자서 그렇게 인형놀이 하듯이 집에 인형이 많이 없을 때 <laughs> 그렇게 놀기도 했었어, 그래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네네네. 아, 아, 외동이셔가지고, 아, 그렇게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.
예. 네, 엊그저께도 한참 대화하다 잤어요.
아.
<laughs> 아, 언제 한번 같이 놀고 싶네요.
<laughs> 아, 저의 엄지손가락과 도현님의
예. 아, 아니요, 그냥 샤론 씨랑요. <laughs> 삐그덕 삐그덕 되네요.